엘리베이터가 어디 있냐, 리프트가 어디 있냐, 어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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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저기 있구나. 가자. 자, 스위치 누르고. 여보세요?
네, 안내센터입니다. 말씀하세요.
네, 휠체어 내려가려고요.
잠깐만요.
네.
이쪽으로 내려오지 마시고요.
네.
1호선 대합실로 가시면은 그 위로 안내해 드리거든요.
네.
이쪽이 더 빠릅니다. 일단 1호선 대합실로 올라가세요.
여기 7호선 환승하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일단 외부로 나가셔서요.
네.
외부 저희 엘리베이터 타고 지상으로 이동하신 다음에 7호선 쪽 다시 엘리베이터 타고 7호선으로 이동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가산디지털단지역 1호선에서 7호선 갈아타기. 지금 보이는 승강장은 1호선 독산역 방향입니다. 승강장의 엘리베이터 위치는 독산 방향 4-4, 구로 방향 7-1입니다. 스스로 환승을 하기 어려운 역 중 한 곳입니다.
서울역은 이쪽으로 가요. 네. 불러드릴게요. 잠시만요. 보시면은 저희 쪽에서 반바퀴 도시면은 지상으로 내려가는 여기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네.
그거 타고 지상으로 가셔서 쭉 직진하셔서 도로까지 버거킹 있거든요.
네.
좌회전하셔서 다시 직진하시면 6번 출구 엘리베이터 보이세요. 그거 타고 7호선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지금 있는 데가 저기 8번하고 7번 그 사이 중간이라는 거죠?
예, 여기 7번 쪽인데요. 엘리베이터는 요 중간 쪽에 있습니다. 반바퀴 도시면 바로 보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서 한마디. 외부 환승을 돕는 환승 안내의 과정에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최초 환승하기 위해서 리프트를 타려고 했으나 인터폰 통화 후 대합실에서 안내를 한다고 해서 대합실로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대기하는 직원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역무실을 두드려 환승 안내를 받았는데요. 직원분은 친절히 설명을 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친절만큼 중요한 정확한 안내입니다. 승객의 빠른 이동을 위해서 외부 환승을 돕는 환승 안내는 좋았습니다. 이왕이면 목적지까지 안내를 해드릴까요? 라고 승객에게 물어보고 안내가 필요하다면 환승역까지 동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유는 방향 감각이 좋은 사람은 말길을 알아듣고 찾아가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지상에서 헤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산 디지털 단지역은 휠체어 환승 안내 표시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서 환승이 쉽지 않은 역 중 한 곳이었습니다.
전철 탈 거예요? 네. 오른쪽 코너에 엘리베이터.
철선 방향 4-1.